안녕하세요. 사이오닉티비의 맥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하하 보나요. 네, 제가 오늘 오프닝 할 때 안녕하세요. 사이오닉티비의 맥스입니다 라고 했죠. 네, 맥스님 한번 따라해 본 겁니다. 맥스님 죄송해요. 네, 오늘은 대형바풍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써딩이들은 개뿔, 써딩이들은 썰이에요. 영상 중에 써리님이 하시는 거고요. 우리 라둥이들, 네, 우리 라딩이들로 하겠습니다. 라딩이들. 여러분, 제가 고민 같은 걸 말하고 이제 말하면서 대형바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네, 저의 고민은 친구 사귀는 것입니다. 이제 저희 친한 베프가 아무튼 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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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baby baby 이 노래 아신가요? 네, 아무튼 제 고민은 친구 사귀는 것입니다. 저의 친한 친구가 전학을 가면 저는 놀 친구가 없습니다. 네, 장난이고요. 제가 사촌 동생이랑 싸웠다고 했잖아요. 아까 그 심하게 싸웠던 적인가? 아무튼 그 모르겠는 분들은 앞으로 가주세요. 여기. 아무튼 그래가지고 싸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한 말은 안 걸 건데 그게 오래 가면 어쩌나 생각해요. 그러다 또 말 걸기도 또 어색하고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사촌 동생한테 복수를 하고 다시 친하게 화해해서 놀기로. 네, 사촌 동생한테 복수는 사촌 동생이 우리 집 놀러와서 놀아주지 않고 말 씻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복수가 되겠죠? 제가 나쁜 애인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당해보세요. 저희 할머니가 되게 무섭거든요. 잔소리란 잔소리는 다 하시는 그런.
아, 네, 여러분. 뉴스를 보니까 손바닥 위에 또 바풍이 일어났네요. 암튼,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러지 마세요. 우리 라댕이들은 이러지 마세요. 지금까지 사이오닉티비의 맥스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소라의 튜브의 하, 하보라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보라의 생일 축하합니다. 언니 케이크.